삼십 년 방송 경력의 김성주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방송한 지 삼십 년이 되어가는데 오늘 같은 광경은 처음이야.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한순간 무대를 뒤흔든 두 사람, 김용빈과 손빈아. 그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들의 차차차 한 걸음 한 걸음이 수백만 시청자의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모두가 믿기 힘든 마법 같은 무대를 마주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TV조선 사랑의 콜센타-세븐스타즈 사콜세븐 십육 회가 방영된 그날 밤, 무언가 달랐습니다. 수많은 시청자들은 평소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느꼈고 수천 개의 댓글과 실시간 반응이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중심엔 진 김용빈과 선 손빈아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오프닝부터 완벽하게 무대를 장악하며 댄스라는 장르에서조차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라틴의 정열이 넘치는 차차차 리듬에 맞춰 펼쳐진 이들의 퍼포먼스는 그야말로 압권이었고 치명적인 그루브와 절제된 눈빛 교환 하나로 무대 전체를 집어삼켰습니다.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에서 벗어나 무대 전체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진화한 순간 이 무대를 본 팬들은 이게 진짜 레전드야, 김용빈, 춤도 완벽해 라며 뜨거운 환호를 보냈고 손빈아 역시 이 조합 미쳤다, 케미 폭발이야 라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김용빈, 미스터트롯 삼진이 타이틀을 넘어 그는 이제 무대의 지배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퍼포먼스에서 가장 돋보였던 것은 단순한 춤 실력이 아닙니다. 음악을 대하는 태도, 무대를 준비하는 진심, 그리고 상대를 배려하는 여유가 고스란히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는 손빈아의 움직임에 정확히 호흡을 맞췄고 그 어떤 과장된 제스처 없이도 치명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훈련이 아닌 타고난 리듬감과 깊은 예술적 감수성에서 비롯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김용빈은 그간 다양한 음악적 도전으로 이미 입증된 가수입니다. 트로트는 물론이고 발라드, 포크, 그리고 이제는 라틴까지 섭렵. 그의 음악 스펙트럼은 한계가 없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김용빈은 매번 진화한다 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날 무대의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는 바로 손빈아였습니다. 그녀는 우아함과 파워를 동시에 지닌 아티스트로 김용빈과의 호흡에서 그 진가가 발휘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마치 수십 년을 함께 연습해온 파트너처럼 완벽한 시너지를 보여주었고 관객석에서는 진짜 부부 아니야? 이런 케미 처음이야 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서 신뢰가 느껴졌고 그 믿음이야말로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든 핵심 요소였습니다. 방송 직후 김용빈 차차차, 김용빈 손빈아, 사콜세븐 등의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고 유튜브 클립은 스물네 시간도 지나지 않아 백오십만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팬들은 다시 보기만 수십 번, 무한재생 중 이라는 댓글을 달며 영상에 빠져들었습니다. 또한 김용빈의 팬카페에는 방송 다음 날만 해도 신규 가입자 삼 점 영영영 명 이상이 유입되었으며 손빈아의 에스엔에스 팔로워도 하루 만에 이만 명 이상 증가하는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방송 전문가들은 이번 무대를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한 편의 작품이다. 트로트 가수가 보여줄 수 있는 최정점의 예술적 표현이었다. 또한 한 공연 연출가는 무대의 완성도, 조명, 호흡, 감정선까지 거의 뮤지컬에 가까운 수준이다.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의상을 다시 보게 되었다. 고 평가했습니다. 이제 질문을 던져봅니다. 김용빈은 다음엔 어떤 변신을 보여줄까요? 손빈아와의 이 케미는 계속 이어질까요? 이 둘의 조합은 단발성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전설의 시작일까요? 이 무대를 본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 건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도전, 한 사람의 예술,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어우러진 진정한 무대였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이 감동을 나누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김용빈의 레전드 무대를 함께 확인해 보시죠. 김용빈과 손빈아의 라틴 차차차 무대는 단순한 이벤트성 퍼포먼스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 무대가 방영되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다는 사실은 단지 비주얼이나 감정선 때문만이 아니다. 대중은 변화에 반응하고 도전에 박수를 보낸다. 그렇다면 이번 김용빈의 변화는 어떤 시사점을 갖는가? 먼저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진이라는 타이틀에 안주하지 않았다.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장르, 새로운 무대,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있다. 트로트 가수라는 정체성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장르적 확장을 꾀하는 이 이중 전략은 그를 단단한 팬덤과 함께 대중적으로도 매력적인 인물로 만든다. 특히 라틴이라는 트렌디하면서도 감정선이 강한 장르를 선택했다는 점은 그의 무대 기획력과 감성 코드의 섬세함을 엿볼 수 있게 한다. 손빈아와의 케미 또한 흥미로운 분석 포인트다. 김용빈은 이전에도 여러 무대에서 콜라보를 선보인 바 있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듀엣을 넘어선 감정적 교류와 퍼포먼스 중심의 협업이었다. 두 사람의 눈빛과 동선은 계산된 듯 완벽했고 그것이 진짜처럼 보였다는 점이 관객에게 더 큰 몰입감을 안겨줬다. 과연 이 무대가 대본을 넘은 감정의 진짜 교차점이었는지 아니면 최고의 연출이었는지는 보는 이들의 몫이다. 또한 무대의 연출력에 대해 언급하지 않을 수 없다. 무대 조명, 배경음악, 카메라 무빙 등은 댄싱퀸 특집이라는 테마를 최대한으로 살려냈고 김성주 엠씨조차 삼십 년 방송 인생 중 이런 장면은 처음이라 했을 정도로 극적인 요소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었다. 이쯤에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다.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강렬한 무대가 필요했을까? 이는 단순히 예능의 시청률 경쟁 때문이 아니라 트로트 시장 자체의 고급화, 세분화, 다층화 흐름의 일환으로 볼 수 있다. 김용빈은 단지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연기하고 무대 전체를 기획하며 상대와 호흡을 맞추는 퍼포머로 진화하고 있다. 이 같은 다기능 아티스트의 등장은 트로트 장르의 정체성을 더 확장시키고 젊은 세대에게도 친근하게 다가가는 통로가 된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변화가 김용빈이라는 가수에게 어떤 부담으로 작용하지는 않을까? 과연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장르, 새로운 무대에 도전할 수 있을까? 혹시 이러한 화려한 무대가 팬들에게 지속 가능성보다 순간의 불꽃으로만 기억되지는 않을까?
시청자들은 이 무대를 통해 단순한 감탄을 넘어서 트로트와 예능, 그리고 퍼포먼스라는 세 영역의 교차점을 목격했다. 중요한 건 이 교차점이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지 않고 트로트의 지형을 재편하는 기폭제가 될 수 있느냐는 점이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장르를 재정의하는 실험자의 위치에 서 있다. 이제 질문은 여러분에게 돌아간다. 당신은 이 무대를 어떻게 보았는가? 진정한 변화로 받아들였는가? 아니면 화려한 장식에 불과하다고 느꼈는가? 그리고 무엇보다도 김용빈의 다음 무대는 어떤 감정으로, 어떤 메시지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 김용빈 이렇게 춤 잘 추는 줄 몰랐어요. 진짜 다재다능하네요. 목소리, 외모, 춤 다 갖춘 가수. 손빈아랑 호흡 미쳤다. 케미 폭발. 둘이 계속 듀엣하면 안 되나요? 사콜세븐 레전드 회차 갱신했어요. 보는 내내 입 벌리고 감탄만 했습니다. 춤선이 너무 섹시해서 깜짝 놀랐어요. 트로트 가수 맞나요? 아이돌 댄스도 가능할 듯. 엄마랑 같이 봤는데 엄마가 이런 무대는 처음 본다며 눈물 흘리셨어요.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진짜 프로는 다르네요. 김용빈은 무대를 설 때마다 자신을 새롭게 재정의하는 느낌이에요. 이 무대 유튜브로만 십 번은 본 듯. 중독성 장난 아니에요. 라이브 보러 가고 싶다. 스튜디오 마이크 전문가 평론, 방송연출가 A씨. 이 무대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무대 예술의 완성형이었다. 카메라 무빙과 동선 활용까지 완벽했다. 공연 기획자 B씨. 김용빈은 점점 퍼포머로서의 능력도 키워가고 있다. 그의 성장 곡선은 전통 트로트 가수들의 모델을 넘어서고 있다. 대중문화 평론가 씨씨. 라틴 댄스를 활용한 감정 표현은 매우 도전적인 시도였다. 대중성은 물론 예술성도 갖춘 보기 드문 무대였다. 무용 전문가 디씨. 김용빈은 댄스를 전공한 사람은 아니지만 신체 감각과 리듬 이해력이 뛰어나다. 특히 손빈아와의 합은 환상적이었다. 음악 프로듀서 이씨. 그루브를 이해하는 능력, 감정선을 살리는 표현력, 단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해석하는 아티스트다. 이처럼 이번 김용빈과 손빈아의 무대는 단순한 협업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대중과 전문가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여러분은 이 무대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이 무대가 앞으로 김용빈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